또동TV의 또동입니다. 오늘은 제가 벌써부터 핸드폰이 샀어요. 제가 아직 이제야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이제 샀어요. 자, 일단은 여기 라이언 케이스고 이렇게 목걸이에요. 안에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오피치 케이스예요. 오늘은 3월 2일 월요일입니다. 배터리는 아직 안 나와있어요. 가보면 문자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잘못. 일단은 그냥 여기 아이들 나라, 여기 생생도서관 이런 것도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키즈 유튜브를 잡아야지 유튜브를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카카오톡이랑 이렇게
어떤 점이 제일 좋아요? 아이들 나라?
저는 여기 모바일 아이들 나라 한번 조금 짧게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기 들어가 주시면 나와요? 나오던데 얘네들은 구매를 해야 되고요.
우와. 네.
그리고
다양한 책들을 볼 수 있군요.
얘네들은 그냥 보면 돼요.
우와.
책을 읽어줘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와.
LG U+ 책 읽어주는 TV의
LG U 플러스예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얘가 이렇게 계산기도 있고 유튜브에 들어가면 왜 키즈 유튜브를 하면요, 용량은 작지만 이런 유튜브를 할 수 있어요.
맞아. 유튜브는, 일반 유튜브는 안 깔리고 유튜브 키즈만 깔리잖아요.
네, 그리고 노래 같은 건 잘 안 나와요.
음.
영어 노래는 못 나와요. 제가 아는 노래가 한 개 있거든요.
네.
근데 영어 노래를 해도 안 나와요.
아, 영어 노래는 잘 안 나오는군요. 그럼 이제, 아, 마지막 인사를 할까요?
네, 좋아요. 아, 맞다! 한 개 더 있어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여기는 갤러리에 들어가면 사진, 저는 오늘 사진 한 개도 안 찍었어요.
네.
사진 한 개도 안 찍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합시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또동TV 꼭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요. 그럼 안녕!